안녕하세요. 부동산을 보는눈 리얼아이 박감사입니다. 오늘은 어, 정말 시중에 돈이 있는 걸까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에 이제 핵겨울 영상이나 뭐 이런 걸 통해서 부동산 가격이 이제 현재에서 좀 하락할 것이다라는 의견을 피력을 했더니 어, 무슨 소리냐, 시중에 이렇게 유동자금이 많은데 왜 떨어지느냐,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반대 의견을 주신 분들이 있어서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야겠다 <laughs> 생각을 해서 한번 오늘 만들어 봤고요. 한번 오늘 우리 통화량이 뭔지 또 그 유동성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할게요. 통화는 뭐냐면 어, 우리가 쓰는 현금, 가장 좁은 의미의 통화입니다. 그리고 이 현금 말고 통장에 내가 넣어놨다가 바로 빼서 쓸 수 있는 돈까지 포함해서 우리는 협의의 통화, 좁은 의미의 통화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보통 우리가 통화량이 늘었다라고 말하는 기준은 그거보다 조금 더 넓은 범위예요. 어떤 돈까지 포함을 하느냐 하면 어, 내가 지금 당장 현금화할 때 약간의 손해를 감수하고라도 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것들, 어, 금융상품에 투자되어 있는 돈들, 뭐 엠엠에프 이런 데 들어가 있는 돈들, 펀드에 들어가 있는 돈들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것까지 다 포함을 해서 우리는 광의의 통화라고 하고 그거는 엠투라고 표현을 합니다. 뭐 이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것 같아서 제가 <laughs> 그래도 한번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이런 통화량은 어떻게 됐느냐? 당연히 통화량은 늘어나죠. 예전에 그냥 현금을 갖고 있던 걸 은행에 넣어서 어떤 신용을 기반으로 해서 돈을 다른 사람들에게 빌려주고 또 그, 그 돈이 돌고 돌면서 그 양이 커지는 거죠. 통화량은. 그렇게 통화량은 늘어납니다. 당연히 어, 경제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통화량도 증가를 합니다. 통화량이 증가를 해서 경제 규모가 커지는 거겠죠. 이 최초의 현금을 기초로 해서 이제 신용을 통해서 통화량이 늘어나는데, 어, 우리 몸이 경제라면 우리 몸으로 따지면 피와 같은 거죠. 통화량은. 어린아이일 때는 피의 양이 조금 있으면 이제 어른이 돼서 경, 덩치가 커지면 그만큼 피가 많이 있는 거죠. 이런 것처럼 어, 통화량은 피와 같습니다. 피가 온몸을 골고루 돌아야지 우리가 건강할 수 있는 것처럼 경제도 마찬가지예요. 어떤 통화가, 돈이 흐름이 끊이지 않아야 우리 경제도 건강해질 수 있는 거겠죠. 이게 피가 멈추면 큰일 나는 거죠. 피가 멈추면 우리 뭐 동맥경화 뭐 이렇게 막 쓰러지는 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경제에도 문제가 생깁니다. 어, 통화량은 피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유동성이라는 거는 뭐냐? 통화라는 개념이 흘러가는 돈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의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동성이라는 거는 흐를 수 있는 정도를 말을 하잖아요. 그런데 유동성의 의미를 조금만 더 깊이 들어가 보면 통화에서 주는 유동성이 있고 그거 말고도 자산의 유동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화폐 유동성이라는 거는 얘를 A, 내가 어떤 물건을 사면 바로 이쪽으로 돈이 넘어가니까 바로 유동성의 의미가 가장 근접한 개념이 되겠죠. 자산으로서의 유동성은 이 자산을 처분해서 화폐로 바꿔서 그걸 다시 어디다 다른 물건을 사는데 쓰게 돼야 통화가 되는 거잖아요. 유동 흘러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산으로서의 유동성은 그걸 화폐화하는 과정을 거쳐서 그게 다른 재화로 흘러들어갈 수 있다라는 개념입니다. 유동성이. 또 어떤 유동성이 있냐면 경제 주체의 유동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가 경제 활동을 하는 게 사람, 개인도, 가게도 있고 기업도 있고 정부도 있잖아요. 가게, 기업, 정부 이 세 경제 주체가 유동성도 유동성에 포함이 됩니다. 이 경제 주체가 채무를 충당해낼 수 있는 능력이 유동성이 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아까 통화량은 P라고 했으니까 이런 유동성, 현금 말고 다른 걸로 바꿔서 P로 만들어야 되는 것들은 어, 거래라는 거를 통해서 다른 걸로 바꾸는 거니까 흐름이, 흐름이 되려면 거래라는 게 있어야 되는 거죠. 즉 거래는 피가 돌게 하는 힘이 되겠네요. 통화량은 피고 피가 많다고 해서 건강한 게 아니고 피가 많으면서 잘 돌아야 건강한 거니까 그게 문제가 있으면 돈맥 경화, 어떤 경제에 이상이 생긴다는 개념이겠죠. 그럼 이제 요즘 많이 접하는 기사들 중에 이런 게 있어요. 통화량이 증가를 하면 어? 화폐가 많아지니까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실물 가치인 부동산의 가격이 올라간다. 그러니까 부동산 가격은 당연히 상승할 것이다. 어, 맞는 얘기죠? 이 얘기가 있고, 또 지금 시중에 엄청나게 많은 유동성 자금이 있기 때문에 부동자금이 갈 곳이 없어서 부동산으로 흘러들어갈 것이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가격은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이게 가-, 어떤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해야 한, 아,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의 논리입니다. 그럼 하나씩 우리 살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단기 유동성 자금이 많기 때문에 부동산으로 그 자금이 흘러들어갈 것이다 라는 얘기가 있는데요. 일단은 시장의 통화에는 이미 유동성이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동성 자금이라는 말이 아니라 그냥 자금이겠죠. 말 그대로 돈이 많아졌으니까 그 돈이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많아서 이게 들어올 거다. 부동산으로 들어올 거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러면 단기예금에 돈이 많이 늘었다는 게 과연 부동산으로 당연히 들어와야 될까요? 이걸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단, 단기예금에 돈이 많이 들어있다는 거는 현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현재 투자처가 마땅치가 않아서 잠깐 홀딩하고 있는 거예요. 왜? 부동산 가격이 막 천정부지로 이제 오를 거라고 생각하면 부동산으로 들어와야 되죠. 근데 그거에 대한 확신이 없는 거예요. 현금 부자들이. 그렇죠?
시장이 그만큼 불확실하기 때문에 홀딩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만약에 오를 만한 요인이 확실하고 또 부동산을 사는 게 엄청난 큰 이익을 가져다 준다고 생각하면 부, 부자들이 다 청약을 해야 되겠죠. 근데 계속 가격이 오른다고 하는데 안 사요. 그 사람들은 안 사요. 그리고 무주택자들한테는 기회니까 청약을 받으래요. 아니, 떨어져야 부동산 시장이 지금 매력 있는 상황인데 그런 자금들이 부동산 시장이 그래야 들어오는데 지금 상황에서 부동산을 사라? 그래서 제 청약을 말린 겁니다. 그러면 또 청약을 이미 하신 분들 또는 집을 사신 분들 생각해 보세요. 청약을 했다는 거는 내가 이제 미래에 살 아파트에 대해서 값을 지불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내 단기 유동성 자금들은 다 그쪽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지금 구조상. 대출 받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대출 받은 거 그쪽에 다 집어넣어서 돈을 갚아야 되는 거죠. 부동산 시장으로 흘러 들어가요. 이미 결정된 가격에 따라서. 이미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통화량은 그렇게 흘러가고 있네요. 두 번째로 금리 인하가 부동산 가격을 상승시킬 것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십니다. 어, 당연히 금리가 떨어지면, 금리가 떨어진다는 거는 내가 돈을 갖고 있어도 은행에다 넣어놔도 돈 얼마 안 쳐주니까 뭔가 투자를 하겠죠. 사람들이. 수익을 추구하니까. 그러면 부동산 시장이, 시장이 매력이 있어야 부동산 시장으로 들어오는 거죠. 근데 부동산이 주는 수익이 지금 금리보다 더 높을 거라는 보장이 없으니까 홀딩하고 있는 거예요. 또 금리가 낮아야 살 수 있는 구매력이 생기잖아요. 그런데 지금 대출 금리가 낮아가지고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사야 되는데 대출이 안 돼요. 대출 안 되잖아요. 그러면 대출을 해도 내가 원금을 상환할 수 있는 능력이 돼야 되잖아요. 이게 더 오를 거라는 확신도 없이 무작정 대출을 낼 수 있을까요? 그래서 현 상황에서는 안 맞는 겁니다. 금리가 낮아지면 당연히 부동산 가격이 오를 수 있어요. 오를 수 있는 여지가 있어요. 근데 지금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세 번째, 통화량이 증가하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 실물인 부동산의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아, 맞는 얘기예요. 당연히 통화량이 늘어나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죠. 예전에 새우깡 이백 원 하던 게 지금 천 원 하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사잖아요. 그죠? 어, 당연히 인플레가 생기니까 물가 상승만큼 가격이 올라가는 거죠. 부동산도 실물이니까 물가 상승처럼 가격이 올라야 맞는 거죠. 근데 부동산은 새우깡이랑 틀리죠. 새우깡은 어디 가든 다 똑같이 천 원이야. 근데 부동산은 알 수가 없어요. 파는 사람 마음이죠. 붙이는 사람 마음이죠.
어? 수상한 집값 한번 보세요. 예, 어떤 상승장에서 시장의 왜곡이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거래가 없는 상황에서 고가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충분히 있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거품이 있다고 사람들이 느끼면 거래가 끊기죠. 거래가 끊기고 거품이 빠져야 또 사람들이 사겠죠. 모든 재화가 그렇듯이 이게 가격이라는 게 물가 상승이 있으니까 당연히 올라갈 수 있어요. 표시 가격 자체가 올라갈 수 있어요. 근데 현 상황이 거품이냐 아니냐를 먼저 판단을 해서 사야겠죠. 지금 상황에서도 실물 가치이기 때문에 가격이 오른다. 이 기준으로 생각을 하면 안 되죠. 인플레를 고려한 수준에서는 올라가겠죠. 근데 지금은 그거보다 훨씬 많이 올랐잖아요. 그리고 또 간과한 점이, 우리가 똑같은 상품이 이거밖에 없으면 이 가격이 계속 오르겠지만 그 양이 많아지면, 공급이 엄청 많아지면 가격이 무한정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 이제 그 올라가는 폭도 둔화되고 또 오히려 가격이 싸질 수도 있는 거죠. 지금은 그런 상황이 됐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오를 거라고 말씀하신 분들이 얘기하는 통화량, 그다음 유동성, 뭐 이런 걸 개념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한 가지 우리가 놓치고 있는 게 있어요. 뭐냐면 경제주체의 유동성을 말씀드렸잖아요. 경제주체가 채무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경제주체의 유동성이라고 했는데, 그 아파트 시장에 참여하는 경제주체가 누구예요? 가계랑 기업이겠죠. 고, 고, 건물 짓는 사람하고 건물 공급받는 사람하고 또 기존 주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가계 대 가계겠죠. 그러면 가계가 가처분 소득이 줄었어요. 가계가 쓸 돈이 없어. 그러면 이, 가계가 쓸 돈이 없으면 이 사람들이 채무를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고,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면 그건 무슨 말이에요? 유동성이 약화되는 거죠. 그냥 여기에 굳어져 있는 거죠. 멈춰 있는 거죠. 올라간 부동산 가격의 대출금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 그게 이제 버티면 된다. 존버 뭐 이런 얘기 하시잖아요. 버틸 수 있는 힘이 있느냐? 그게 question mark라는 거죠. 통화량이 늘고 현금이 늘어나고 또 부동산 시장의 상승을 뒷받침할 만큼 시장으로 돈이 막 유입이 되면 돼야 되는데, 경제주체의 유동성이 떨어지니까 내가 돈이 없으니까 내가 그렇게 지금 들어올 수가 없는, 없는 상황이니까 거래가 안 되는 상황이고, 그러면 정말 돈이 갈 곳이 없어서 부동산 시장으로 이런 상황에서 돈이 막 쭉쭉 들어올 수 있을까요? 어렵다는 거죠. 부동산을 갖고 있으면 건물은 감가되고 땅값은 올라가고 또 보유비용, 다 각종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에 멈춰버리면 손해예요. 그렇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꾸준히 올라줘야 본전인 거죠. 근데 지금 현 상황이 그런 상황은 아니라는 거죠.
이게 과거에 이제 이 경제 주체의 유동성에 심각한 위기가 있었던 게 바로 미국의 대공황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대공황의 원인이 정확하게 밝혀지진 않았지만 많은 학자들이 공급 과잉을 그 원인으로 봐요. 기업이 막 그 유럽에서 막 전쟁하고 세계대전 나가지고 전쟁하고 해서 미국에서 돈을 많이 벌었어요. 기업에서 돈을 많이, 많이 벌었어. 그래서 돈이 많았어. 통화량은 많았어. 유동성이 있었죠. 유동 자금이 많았죠. 많았는데 경제 대공황이 왔어. 주식에 막 사람들이 막 구두 닦기가 주식을 산다는 얘기도 있고 뭐 펀드 매니저가 아 이제 처분할 때다 이래서 팔았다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기업이 돈을 많이 갖고 있었는데 그 기업이 생산한 물건을 사줄 사람이 쓸 돈이 없는 거야. 경제 주체의 유동성이 완전히 바닥을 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대공황이 온 거죠. 그래서 뉴딜 정책을 하잖아요. 어떻게 해요? 막 공사하고 막 대규모 뭐 공, 토목공사하고 뭐 이런 거 하지만 그거 말고 뭘 했냐면 부자가 부자 되게 하는 게 아니고 가난한 사람이 돈 있게 만들어주는 정책을 했단 말이에요. 왜? 이 돈을 쓸 수 있는 주체가 돈을 쓸 수 있어야 경제가 돌아가니까. 그래서 뉴딜 정책이 성공할 수 있었던 거는 이 지금 부자만 갖고 한 게 아니라 가난한 사람들을 한테 사회보장해주고 부자한테 세금 걷어서 이 사람들 도와주고 이 사람들 또 돈을 또 부자들은 돈을 막 현금을 막 보유하고서 이거를 아예 은행에도 안 맡기고 자기네들이 막 숨겨놨잖아요. 그런 거 막기 위해서 은행에 예금해라, 나라가 지켜준다 막 이런 얘기 해가면서 다 겨-, 독려를 하죠. 미국이 이걸 극복할 수 있었던 건 미국은 자급자족도 가능하잖아요. 그 경제가 작은, 작은 세계처럼 그 안에서 다 해결이 될 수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우리나라는 이 유동성 문제를 우리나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까요? 지금 수출에 거의 의존하는 나라죠. 뭐, 뭐 원자재가 많은 것도 아니고 이런 나라에서 가처분 소득은 없고 다 부동산으로 막 부동산으로 블랙홀처럼 모든 돈이 다 쏟아져 들어갔기 때문에 쓸 돈이 없어. 기업 경기 침체가 가속화되고 있어요. 둔화되고 있어요. 이제 우리 지금 상황이 경제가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럼 이 유동성의 경제 주체의 유동성을 높여줄 수 있는 이게 가능하냐 이거죠. 그래서 이제 핵겨울이 온다고 제가 말씀드린 거죠. 이게 부동산을 관심 있어 하시는 분들 많이 있어요. 알아요. 알고 부동산이 또 많은 부를 가져다 줄 수도 있어요. 그건 당연하죠. 저도 부동산 관련된 일을 하는 사람인데 부동산 아예 사람들이 안 쳐다보면 안 되죠. 근데 지금은 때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이 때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 어, 이런 상황에서도 집을 사라. 지금, 지금보다 더 오를 거니까 사라. 이게 사기죠. 이게 사기인 거예요. 네, 여기까지 말씀드렸고요. 오늘 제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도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